안녕하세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야미 일상 장돌 선생입니다. 이제 금년도 정말 며칠 안 남았군요. 이천이십삼 년도는 귀여운 토끼의 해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새해에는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새해를 보내면서 아쉬움을 달리기 위해서 친구와 친지들을 만나는 그런 모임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소래포구를 찾아서 각종 수산물을 알아보고 요즘에 어떤 수산물이 제철인가 한번 알아보고 에, 그 외에 다른 수산물 가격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고 새해를 위해서 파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십 킬로그램짜리는 삼만 원이고요.
어,
칠만 원이에요. 달아보고 싸게 드릴게요. 오빠가 기분 좋게 개시 좀 해주셔. 오늘 개업집인데.
어이, 개업집이야?
어, 그래. 우리 꽃게집이야. 쭈꾸미 문어 있어요. 쭈꾸미 문어.
아, 이건 시타이거고.
이거 아무데나 없어.
음, 이, 이건 어떻게 해? 시타이거는? 가격.
키로에 오만 원.
키로에 오만 원? 이게 한 두 마리 올라가네?
세 마리, 네 마리.
어, 그래?
작은 건 한 네 마리 정도.
음,
이게 랍스타하고 맛이 똑같아요.
네.
랍스타 알죠?
음, 아,
그래서 이게 자연사라서.
음, 음, 새우도 좋, 좋네, 여기.
이런 건 얼마예요?
키로 한 망에 만 원이면 이게 뭐 삼 킬로예요?
예, 예.
오, 이, 이거 한 망 가지면, 오, 삼 킬로그램. 어이구, 씨. 어,
그래서 물건들이 별로 없어.
음. 해도 따놓고 파시나 봐, 이제? 예?
아, 이거는 이제 잘라 파니까.
음, 음,
잘라 파니까. 엄마 이거 하나 가져가요. 예. 엄마 이거 큰 거를 다 못 떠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분할, 분할로 나눠 파는 거예요.
아, 아.
예, 얘도 마찬가지.
분할해가지고.
이것도 사 킬로그램짜리인데 아까 반 떠가고 반 남은 거 또 뜬 거예요.
음. 어.
예, 그런 식으로.
그렇지.
지금 제철이니까, 예, 한 마리, 한 마리가 한 십만 원 나와요.
빨, 빨리빨리 소비해야 돼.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예.
아, 이거 한 마리에 십만 원 나온다고?
음.
어, 이 방어가 좋다. 그럼 이건 뭐 중방어예요?
예, 중방어, 이거 대방어. 이 안에 있는 거.
어, 예.
대방어 한번 보여줄까? 예. 예, 안 하고 있어, 엄마. 예.
아, 좋다. 어, 그럼 몇 킬로? 한 십 킬로그램 넘는다.
십 킬로그램. 이건, 요건 십 킬로그램. 예.
음. 이건 어떻게, 대방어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일 킬로그램에.
음.
네.
중, 중은?
중방어는 키로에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음. 음.
네, 이런 거는 조그만 거 이만 원. 음, 이런 건 근데 방어가 두 가지야. 이건 방어, 요건 잿방어. 어, 히라스, 히라스.
잿방어는 뭐야?
어, 약간 좀 틀리죠?
색깔이 좀,
연하죠?
음.
그래서 살도 좀 적고. 그러니까 두 가지 방어 들어와요.
아, 이게 두툼한 게 좋은 거구나.
예, 두툼한 게 이제 일반 방어. 아, 좋은 게 아니라 다 좋은데 종자가 틀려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이건 그냥 방어.
어, 얘는, 얘는 사자, 얘는 표범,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이게, 얘 본래 이름이 뭐예요?
얘도 방어예요.
방어.
근데 일반 방어를 방어 얘를 가리킨 거, 얘는 잿방어, 히라스라 그러죠.
잿방. 예, 예.
예, 잿방어라 그러죠. 이게 뭐 아가미가 틀리죠. 여기 뭐 부드럽게 되죠. 카, 카운터를 이렇게.
어, 어.
근데 얘네는 뾰족해. 어?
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봐도 잘 모르고. 음, 이렇게 뭐 끝에가 뾰족하죠, 이렇게.
어?
여기, 여기, 여기 끝에.
어디?
아가미 끝에가.
어, 어. 그게 잿방어?
예, 아니, 이게 방어.
방어.
예, 이렇게 부드러운 게 잿방어. 하여튼 다 방어예요.
음,
지금은 다 철이에요.
음, 음.
예, 기름기가 적고 기름기가 많고.
어, 어.
예, 그 차이. 예.
요즘에 숭어도 철이잖아요.
예, 숭어도 철이고요. 숭어는 키로에 이만 원씩이에요.
이, 음,
예, 요건 참숭어. 보리성막 이건 참숭어. 노, 눈이 노랗죠, 이렇게?
어이구, 좀 상처가 있네.
네, 그물이 잡혀서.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럭은 키로에 삼만 원씩.
음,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도미는 키로에 삼만 원. 똑같이 삼만 원. 예, 뭐 해삼 멍게 낚시는 다 있고. 또 이건 도다리 세꼬시. 예, 도다리 세꼬시.
음. 고,
키로에 삼만 원씩. 도다리, 강도다리, 양식.
음,
아직은 뭐 이제 겨울에는 배가 많이 안 나가요. 그래서 그렇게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아, 그,
그래서 양식이 많이 들어오고, 겨울에는 지금 방어철이라 방어가 좀 나오고.
그렇군. 음,
그다음에 이런 거는 거의 다 낚시로 잡기 때문에, 예, 요건 낚시로 거의, 네, 낚시를, 낚시를 잡아요.
음. 아, 이건 전부 다 낚시로 잡는구나.
이건 낚시를 잡는 거예요.
아, 이런 거 한 마리 잡히면, 어, 어, 그 옆에가, 어, 그러네.
낚시를 잡아서 낚싯바늘 있고, 얘, 얘네는 그물을 잡고.
음. 아, 연말 연시 때는 좀 어때요? 이거 소- 손님들이 많이 오는, 게, 게, 음,
아, 네, 거의 집에서 이제 옛날에는 해시 분위기에서 많이 나와서 드셨는데, 지금은 이제 가정에서 많이 드세요.
음, 음, 음,
코로나도 있지만 경기도 안 좋으니까 외식 문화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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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집에서 많이 잡수세요.
음. 아, 아.
네.
또 연말하고 연시에, 연시에도 그, 여기는 쉬지 않죠?
연초, 네, 계속 흘러오다가 영업, 네, 네.
아, 안 쉬고 계속 하신다고? 어,
쉬게 되면 이제 돌아가면서 쉬고 하는데 시장은 문 닫은 적이 없어요.
아, 어.
이런 거는 해 떠놓으면 내일까지 가도 괜찮은가, 이거?
어, 예, 괜찮아요.
예?
네. 이제 조직이 지금 바로 잡은 것 이렇게
그, 음,
요거는 바로 떠놓은 거고요. 요거는 하루 숙성시킨 거예요.
네. 예? 하루 숙성?
하, 하루 숙성. 예. 저희가 이제 숙성해서 이거 하나 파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이제 맛 자체가 틀려요. 예.
음.
네.
아, 이게, 이건 숙성한 게 더 비싼 거예요, 그럼?
요게, 요게 좀 비싸요. 이거는 큰 거 잡은 거예요. 이거 큰 거.
아, 아, 대방어.
네, 이건 대방어.
어.
같은 크기라도 양이 좀 더 많죠, 이렇게.
음, 음, 음,
예. 요거는 중방어. 조그만 거 잡은 거고.
음, 음.
중간짜리. 네. 그래서 맛 차이도 나요.
그래?
이제 기름이 적고 많고, 그 차이.
음,
예. 이거는 이제 기름이 적고, 이건 기름이 많고.
아,
그래서 부위별로 이렇게 다 썰어놨어요.
음,
예. 아, 이제 배, 여기가 등 부위, 배 부위, 뭐, 뭐 꼬리 부위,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이게 허연 부위가 다 배 부위.
음. <laughs> 그거 가져갔다 내일 먹어도 된다고.
오. 그래서, 음, 네.
어. 어디, 보관은 냉장고?
어, 일반 김치냉장고 아니면 베란다나 시원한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돼요.
음,
요즘 추우니까 베란다도 좋고, 얼지만 않으면 돼요.
음, 어, 아.
네. 가스 바꿔줘. 들어가지고, 바람, 바람 들어. 바람. 아니야. 아, 딱, 딱 들거이 돼요.
어, 한번, 예, 예, 예. <laughs> 그래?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어, 어.
대게요?
예.
네, 키로에 지금 오만 오천 원이에요.
오만 오천 원. 레드는요?
레드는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음. 꽃게가 요즘도 나와요?
꽃게는 삼백육십오 일 나와요. 법으로 칠월 달만 못 잡는 거예요.
아, 이건 어떻게?
이만 원.
음,
암놈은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네. 랍스타는, 어, 크다, 이건.
네.
랍스타는 어떻게 가나요, 요즘?
랍스타 육만 원 A급.
음.
그 이하는 다 B급이에요.